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학년도 1학년 자유학년제 펀펀한 역사탐험대를 맡게 된 역사교사 이창현입니다. 선생님이 만든 PPT는 이제 좀 자극적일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히스토리고요. 원래 역사의 어원은 그리스였던 히스토리아, 역사를 아는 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가장 많이 들은 말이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란 없다. 우리는 보통 신채호 선생님이 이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정확한 말로는 영국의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이 한 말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배우는 게 왜 배울까요? 맞아요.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나은 삶이 되기 위함이죠. 그리고 펀펀한 역사 탐험대는 fun, 즐겁고 재밌는 역사 탐험을 하는 것입니다. 탐험이라고 해서 뭐 과거로 가는 뭐 타임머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자주 보지 못했던 것을 접함으로써 역사에 흥미를 가지고 과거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라는 이 말로 시작되었습니다. 네, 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 이 말을 기억해 두세요. 한때 이 말은 굉장히 많은 뭐 예능에서도 나오고요, 뭐 방송에서 나오고요, 많은 미디어 매체에서 이 말을 썼었습니다. 우리는 한시도 과거의 아픈 역사, 뭐 가까이 되면 5.18 민주화 운동, 뭐 4.19 민주화 운동, 뭐 그리고 일제강점기 시대의 독립운동들, 뼈아팠던 역사, 우리는 잊을 수도 있지만은 항상 우리 곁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면은 고맙겠습니다. 일단 16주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6주 동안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냐면요. 일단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 이번 주는 오리엔테이션 및 수업 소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OT는 지금 하고 있는 게 OT고요. 수업 소개 영상은 선생님이 일단은 뭐 서울, 전주, 광주, 목포 로케이션에서 다녀온 영상을 간단히 올리겠습니다. 일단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원격 수업이다 보니까 우리 친구들과 대면할 수 없어요. 만나서 같이 수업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영상을 통해서 좀 우리 친구들이 즐겁고 재미있는 수업, 간접적으로나마 코로나로 인해서 나갈 수가 없지만은 그러한 역사적인 장소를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2주차 때는 이제 두 번째 주에는 삼국의 역사와 문화에 관한 활동을 하겠습니다. 뭐 삼국이라고 하면은 고백신으로 되겠죠. 뭐 요새는 뭐 신고백이라고 하는데요. 고구려, 백제, 신라, 여기에 역사를 간단하게 간략하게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문화, 고구려, 백제, 신라에 관련된 문화들, 예를 들면은 뭐 불상 같은 게 많이 있겠죠. 남아있는 건 불상이라든지 토기, 뭐 첨성대, 뭐 금동, 뭐 이런 그런 관련된 활동들을 하겠습니다. 수업 저희가 만났으면은 그 모형들을 제작하는 시간도 가져보는데요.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간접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내가 소개하는 삼국의 문화인데요. 원래는 이게 지금 대면을 해야지 우리 친구들 만나서 이제 뭐 조별 활동이라든지 모든 활동을 하는데 지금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뭐 삼국에서 신고백, 고백신 중에서 각자 나라를 골라서 뭐 조사해보면서 뭐 올려보는 시간, 아니면은 뭐 선생님 같이 영상을 통해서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런 순서대로 4, 5, 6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뭐 이제 14주차, 16주차에는 양림동 탐험대, 우리 지역 문화유산, 14주차쯤에는 학교 나오겠죠. 그러면은 양림동을 직접 우리가 답사해보면서 거기에 영상이라든지 우리가 직접 문화유산 해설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11주차의 민족상잔의 비극은 6.25 전쟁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5.18 민주화운동, 독도, 그 다음에 일본군 위안부, 14주, 15주는 이 두 개를 좀 연결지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림동에 일본군 위안부 이제 관련된 우리 소녀 평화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과연 왜 우리는 이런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문화유산은 우리 광주에 있는 과연 문화유산이 어떻게 되는지 구석기부터 해서 현재까지 좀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7주차는 임진왜란이 두 번 됐네요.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임진왜란, 임진왜란이 아닙니다. 네. Why history study? 왜 역사를 history is study? 맞는지 모르겠네요. 영어가 짧아서. 왜 역사를 배워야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친구들 생각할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드리겠습니다. 네, 생각해 보았나요? 왜 역사를 배워야 하는가? 우리 펀펀한 역사탐험대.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오늘은 지금 1학년 4반? 1학년 4반에서 하고요. 다음 주는 또 이게 5반 넘어가고요. 이게 6반 넘어가고요. 다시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1, 2, 3, 4, 5, 6으로 해서 우리 4반 친구들은 선생님과 다시 만나려면은 좀 한 몇 주 기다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수업의 진행이 드문드문 될 수도 있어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생각하시면서 알아두시면 고맙겠습니다. 펀펀한 역사탐험대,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역사의 현재성을 이해하고 우리 역사 그리고 우리 지역에 대한 흥미를 가진다는 취지하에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펀펀한 역사탐험대. 여기 앞에는 태극기, 그리고요 이 사진은 8.15 광복했을 때의 당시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제 코로나19로부터 해방이 되면 어떤 느낌일까요? 이제 학교를 나오고 간다면? 맞아요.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두 달 넘게 친구들도 못 보고 계속 집에만 있고요. 지금 자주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모든 게 좀 답답하잖아요. 이런 현실 속에서 좀 이제 학교를 나오고 한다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 우리 8.15 광복했을 때와는 좀 느낌이 다르겠지만 우리 친구들에게도 새로운 해방이라는 느낌이 들게요. 코로나로부터 인한 해방이라는 점에서는 이 사진과 비슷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4월 21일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좀 춥긴 하지만은 날씨는 굉장히 화창하고요. 미세먼지도 없는 날씨입니다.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하죠. 저도 지금 수업을 진행하면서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혼잣말이라도 해야지 좀 답답한 면이 좀 풀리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간단히 저를 소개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수업의 방식입니다. 이창영 쌤의 최고의 수업. 유튜브와 최신 컨텐츠를 이용한 수업 방식을 쓰겠습니다. 그리고요, 제 그 선생님 설명 위주의 타이핑 활동 중심의 수업이고요. 지금 제가 찍은 이런 영상들은 다 유튜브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수업 시간에 듣고 나서도 좀 뭐 재밌는 영상 이런 거는 제가 따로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형의 역사교실 TV를 이용한 여러 매체의 활용, 여러 매체라는 거는 신문, 그 다음에 영상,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제작한 것들도 올리겠습니다.
제가 제작한 것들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 OT 영상이 끝나면은 또 수업 관련된 영상들이 있는데요. 그것 또한 제가 제작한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다른 채널에서 가져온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궁금하는 게 이제 또 궁금할 점으로는 과연 이 수업을 듣고 나면은 정리를 해야 되나요? 노트 정리를 해야 되나요? 뭐 제출할 게 있나요? 저는 그거 다 구글 이 설문지나 학습지를 통해서 제가 설문조사 이걸 통해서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친구들이 노트 정리 이런 건 없고요. 뭐 그런 제가 직접 제작한 걸 통해서 하기 때문에 좀 부담감은 덜 할 겁니다. 저의 이제 간단히 하면 저는 이제 수피아 여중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이창영 쌤입니다. 1980X 6월 10일이고요. 좀 나이가 드러나기 때문에 여기는 좀 비밀로 하겠습니다. 수피아 여중에서 이제 근무한 지 2년차 새내기 선생님이자 전 또 신입 유튜버예요. 원형의 역사교실 TV를 운영하면서 학생들에게 뭐 최고의 퀄리티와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까지는 좀 많이 선생님들과 만나서 이렇게 하는 거 제작하거나 이제 모둠 활동이었는데 지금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유튜브 엄청난 영상이라든지 매체가 쏟아져 나오는 시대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그런 매체와 영상이라든 미디어 그다음에 엄청난 그런 거 유튜브에 통해서 나오는 정보들을 흡수하기 때문에 선생님 또한 그런 대세에 따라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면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가보지 못했던 것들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원래는 좀 AR이라든지 VR 뭐 좀 AR 수업을 진행하려 했지만 그 관련된 어플이 이제 좀 제작이 중단돼 가지고요. 좀 할 수가 없더라고요. 원래 포켓몬고처럼 좀 진행하려 했었는데 좀 그런 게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좀 그래도 그런 것들 좀 연구해 보고요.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연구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은 파릇파릇한 병아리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역사에 다소 관용하는 것은 관용이 아니요 무책임이다. 관용이란 말은 역사에 대해서 좀 넘어가는 거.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 친일파 문제? 일단 친일파보다는 경제를 살려야지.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수습하지 않고 정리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결국 그런 것은 지금 화살로 돌아와요. 결국 친일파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건 예시예요. 그 친일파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던 거는 지금까지 남아있고요. 그 친일파들의 후손들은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고요. 독립운동했던 대부분의 가족들은 생계를 걱정할 정도, 생계 유지하는 게 힘들 정도, 매일매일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걱정할 정도 힘듭니다. 관용이 아니에요. 무책임입니다. 역사를 1순위, 2순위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은 무책임함. 결국 그 무책임은 우리 후손들에게 돌아가고요. 결국에는 우리는 뭐야? 정직한 놈이 바보 되는 세상 아닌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사회 존재 자체가 무너져요. 대한민국이라는 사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국가의 정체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바로 세우는 겁니다. 과연 진실이 무엇이고 역사에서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삐딱하게나 다른 시선을 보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진실, 사실을 왜곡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줘야죠. 그렇기 때문에 역사에서 대충이란 말은 없습니다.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정확한 팩트와 사실을 알면서 우리는 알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책임한 거예요. 역사를 모른다는 것은 안 됩니다. 내 뿌리, 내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내 정신을 모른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 마지막 말은 중요한 겁니다. 꼭 알아두세요. 그러면 2020학년도 자유학년제 뻔뻔한 역사탐험대 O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저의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람이라든지 알림이나 피드 같은 게 바로바로 올라가니까 수업과 관련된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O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조선시대 법궁이었던 경복궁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서울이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요. 네, 지금 경복궁을 지금 친구들 눈에 보이죠? 조선시대 왕이 아침에 우리가 조회나 종례라는 것처럼 그런 곳이었습니다. 왕의 집무실이었죠. 네, 거기로 와보았는데요. 지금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친구들이 자세히 지금 잘 보이죠? 여기 궁궐 보이는 것은 왕이 앉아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우리 천천히 경복궁을 둘러보도록 할까요? 펀펀한 역사탐험대.